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데이타솔루션 되겠습니다. 데이타솔루션 지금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정말 거래대금도 빵빵이 터지고 좋은 이슈 재료 달고 다시 한번 날아가는데요. 자, 원래부터도 끼가 너무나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시세를 받으면 제대로 움직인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봐야 된다. 왜? 이렇게 시세를 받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눌린 다음부터 다시 한번 이런 큰 시세 다시 한번 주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이러한 기회의 장으로 잘 삼아야 된다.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뉴스, 뉴스를 가지고 올라왔기 때문에 뉴스 알아보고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타솔루션 지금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어떤 뉴스냐? 뉴스 잠깐 보시자면, 자, 이런 뉴스 떴거든요. 자, 엠에스 오픈에이아이에서 백삼십오조를 들여가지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추진하겠다. 자, 첨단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겠다라는 이슈 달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어요. 사실 조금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요, 말이 데이터 센터지 이 데이터 센터 안에 여러 가지 ai 반도체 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쪽에 조금 더 호재가 될 수가 있는데, 어떻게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다 보니까, 자, 우리나라 테마주에서는 지금 데이터 솔루션, 이렇게 데이터로 엮인 보안 관련주들이 좀 많이 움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다? 기본적인 움직임, 수급이 어디로 쏠렸다는 것, 그 결과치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래서 데이터 솔루션이 각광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슈, 재료 모멘텀에 따라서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지금 일봉 차트 잠깐 보시고 조금 이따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건데, 지금 현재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왜? 일단 구름대 밑에 하단 박스권을 완벽하게 뚫어줬어요. 시가 갭으로 뚫어준 다음부터 밑에 살짝 조정을 받아줘서 기본적으로 갭자리, 메, 갭자리 메꿔준 다음부터 다시 한번 올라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어 보이고, 더군다나 추가적인 이 윗꼬리를 잡아먹어줬고 완벽하게 지금 상한가로 마감해줬기 때문에요. 물량대 소화가 충분하게 이루어졌다고 보여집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셔도 지금 밑 보시면 기본적으로 하단에서의 이런 박스권들, 박스권들 완벽하게 돌파해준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대금도 지금 한 번 올랐을 뿐인데 상당히 많이 실린 것으로 보여지고요. 지금 게다가 월봉 차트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추가적으로 윗꼬리 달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서 위쪽 매물대까지 한번 잡아먹어줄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시세도 한번 예상해 볼 수가 있겠고요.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밑으로 빠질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이 사실 이런 부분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이런 윗꼬리 잡아먹고 한 번에 올라준 건 굉장히 긍정적이지만 아직 구름대를 완벽히 벗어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갭을 확실히 띄우고 나서 완벽하게 잡아먹어 준 다음에 올라가 준다면요, 위쪽에 매물대가 많이 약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탄력성 바로 이어받는지 우리가 지켜보시면서 앞으로 매매 대응 잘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여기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 되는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쟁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삼만 오천, 그리고 외인이 십만 주, 기관 쪽에서 들어왔어요. 특히나 금투 쪽에서 들어오고 기타 법인에서 들어온 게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보여지고, 즉 이 말은 즉슨 무엇이냐, 갭을 띄우겠죠. 시간에서 기본적으로 지금 모아데이터, 한싸, 케이엔솔 전부 다 올랐기 때문에 갭을 띄울 텐데요. 갭을 띄우고 나서 일정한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재반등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즉 우리에게 수익을 줄 만한 확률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걸 방증해주는 그런 수급이라 보여지고요. 일봉 차트 보셔도 너무나 확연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장기 이동 평균선 이 년선 밑으로 깔고 지금 육 개월선 일 년선 또한 밑으로 깔고 가고 있어요. 즉 장기 이동 평균선의 정배열을 만들어주는 아주 핵심적인 그런 신호탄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하지만 절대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기본적으로 세력이 끼가 좋기 때문에요. 윗꼬리를 길게 달아주고 밑으로 빼는, 윗꼬리를 길게 달고 밑으로 빼는데 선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한가로 마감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지만 추가적으로 갭 띄우고 윗꼬리 달고 쭉 빠지는데 그 마이너스 퍼센트가 감당하기 힘들다는 거죠. 특히나 이런 구간들은 장기적 투자라기보단 단기적으로 조금 먹어볼까 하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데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보면 절대 못 견디신다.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하셔야 이러한 틈에 두 번 맞으면 깡통 맞거든요. 자, 그런 위험성에 대해서 우리가 대응하실 수가 있을 텐데, 자, 지금부터 데이타솔루션 이런 확실한 눌림목 매수 구간 그리고 추가적인 모멘텀 그리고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어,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